안녕하세요. 웹툰 정년이 글작가 서이레입니다. 일단 여성국극이라는 소재 자체는 제가 국문과 나왔거든요. 근데 국문과에서 꼭 배우는 책이 있어요. 한 6권 정도 되는 엄청 두껍고 무거운 책인데, 거기에서 창극, 연극에 대한 이야기를 다룰 때 한 줄이 나와요. 이렇게 50년대에 여성들로만 이루어진 창극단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언급이 되고 넘어가는데, 제 친구가 그게 너무 재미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논문을 찾아보기 시작한 거죠. 근데 그 논문에 담고 있던 여성국극단 내부의 생활상들, 그러니까 여자 국극인들, 창극을 하던 그 당시의 사람들의 얘기가 너무 재미있어서 저한테 소개를 해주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보는데 그때 당시에 좀 차기작 고민을 하고 있던 때였어서 너무 재미있다. 어떻게 이 당시에 여자들로만 이루어진 국극단이 있었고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았을 수가 있냐. 그리고 가장 좀 치명적으로 생각했던 건 어떻게 근데 아무도 모르지? <laughs> 지금 100년도 지나지 않았는데 아무도 모른다는 점이 좀 개인적으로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재미있었던 여성국극을 좀 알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처음에는 했고요. 좀 다양한 캐릭터들, 제가 쓰고 싶었던 다양한 여성 인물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대장금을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대장금에 보면 정말 다양한 여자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해볼 수 있겠다. 여성국극단을 배경으로 하면 최고의 스타가 되고 싶어하는 친구도 있겠고, 이미 스타의 자리에 올라서 연기의 염증을 느끼는 친구도 나올 수 있겠고, 단장인 사람도 나올 수 있겠고, 다른 국극단 사람, 이렇게 많은 성격의 여성들을 다룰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메시지보다는 여자들이 많이 나오는 작품을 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그림 작가님도 같은 생각이셔서 기획안을 보고 함께 하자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둘 다 어렸을 때 대장금이나 선덕여왕 같은 작품을 굉장히 재미있게 보고 자라난 세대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순정 만화들도 많이 봤었고, 근데 제가 자라났을 때는 그렇게 많던, 그리고 인기가 많았던 여성들이 많이 나오는 작품들이 쉽게 찾아볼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작품을 알아내고 검색을 하고 찾아가야만 볼 수 있었어서 이제 없으면 내가 만들어야 되는 때가 왔다. <laughs> 그래서 좀 메시지보다는 서로 보고 싶었던 것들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 여자 인물들을 많이 보고 싶다는 거. 그래서 다른 분들도 정년이를 보면서 비슷한 욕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많이 봐주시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딱 성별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절대적인 것이라고 많이들 믿고 바뀔 수 없다고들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래서 남자면 남자를 열심히 수행하고 여자면 여자를 열심히 수행해야 되고, 만약에 거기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성별이란 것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고, 우리가 국극 무대에서 여자가 남자 분장을 하고 무대에 올랐을 때 아무도 여자인 것을 눈치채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절대적이라고 믿고 있던 그 이분법적인 성별 체계는 사실 옷 하나만 다르게 입어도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이구나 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싶었어요. 이 여성국극을 다루면서 꼭 말해야 되는 주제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고요. 저는 이제 매년 여성의 날에 발표를 하는 젠더갭 리포트를 좀 챙겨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젠더갭 리포트를 보았을 때 한국의 성평등 수치는 많이 낮은 편이고, 특히 임금 부분에서 큰 차이를 나타내고 있거든요. 남성이 100만 원을 받을 때 여성이 아마 올해도 64% 정도이니까 64만 원 정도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자본주의로 돌아가는 나라라면 경제력은 정말 중요한 수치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불이익을 받고 있는 것이 너무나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동일 임금부터 좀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질문지에도 있지만 안산 선수가 휘말렸던 그 쇼컷이라는 이유로 이제 페미니즘 논란이라고도 좀 하기 그렇네요. 이거는 괴롭힘에 가까운 사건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배경과 사회 분위기가 있는 상태인데 많이 깨졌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모르겠어요. 제가 좀 특이한 루트로 데뷔를 하기도 해서 좀 일반적으로 데뷔를 하는 경로랑은 좀 다르기도 하고, 지금 작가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랑 제가 준비를 하던 때는 상황이나 여건이 많이 바뀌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또 크게 도움이 <laughs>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자기가 재미있다고 느끼면 어떻게든 작품을 하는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을 보면 재미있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작품을 한 개는 꼭 내더라고요. 많이 힘드시겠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이니까. 근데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작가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